안녕하세요, 드로우앤드류입니다. 제가 이번에 LG전자의 그램 360 노트북의 광고를 받게 되었어요. 사실 저의 두 번째 채널 마세슾의 광고 문의가 먼저 들어왔는데요. 드로우앤드류 채널에서 광고가 만들어지는 제작 과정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는 영상을 만들기 전에 촬영에 앞서 기획 단계를 거치는데요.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광고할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파악하고 소구 포인트를 뽑아내는 겁니다. 이번 광고를 위해서 그램 360 노트북을 총 4대를 대여받았는데요. 14인치 모델 2개, 16인치 모델 2개, 컬러는 블랙, 실버, 그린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받았습니다. 지금 사용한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되었는데요. 그램 360의 가장 큰 특징은 이름처럼 디스플레이가 360도 돌아간다는 거예요. 랩탑 모드로 평소에 사용을 하시다가 상황에 따라서 텐트 모드로, 태블릿 모드, 스탠드 모드, 평면 모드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로그를 만들 때도 이 장점을 잘 보일 수 있도록 기획을 했어요. 그리고 그램이라는 이름답게 굉장히 가벼워요. 이게 상판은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져가면서 하판은 마그네슘 소재로 되어 있어서 가벼운 노트북이라는 아이덴티티를 잘 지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재질도 잘 나타낼 수 있게 촬영을 기획했고, 함께 제공되는 와콤펜을 활용하는 모습도 담아볼 계획입니다. 그렇게 제가 감성의 진심인 프리랜서의 모닝 루틴이라는 제목으로 광고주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사진을 첨부해서 간단하게 기획서를 작성했습니다. 기획 의도는 프리랜서로 일하는 드로우앤드류의 모닝 루틴에 그램 360을 활용하는 모습을 담는다. 상황별로 그램 360의 4가지 색상을 바꿔가며 사용하고 제품의 특장점을 시각적으로 보여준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을 해봐야겠죠? 이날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 촬영하는 내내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중간중간 기획서도 다시 살펴보면서 촬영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럼 완성된 영상을 살펴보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시작은 잔잔한 음악과 함께 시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여는 모습을 담아보았어요. 넓은 창문을 통해 햇빛이 들어오는 모습이 아침이라는 걸 짐작하게 하죠. 그리고 곧바로 그램 360을 집습니다. 여기에 디테일샷도 빠질 수 없겠죠. 여기서 그램 360을 텐트 모드로 바꾸는 모습을 넣어줄 겁니다.
다양한 각도에서의 모습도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다른 그린색 그램 360을 활용하는 모습을 담아볼 겁니다. 초록색이 많은 저의 거실 공간이랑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원래 기획서에서는 이메일을 확인하면서 일정 관리를 하는 것이었는데 촬영을 하다 보니 태블릿 모드에서 세로로 뉴스레터를 볼 수 있는 게 참 편하게 느껴져서 변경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영상을 보면서 아침을 만드는 모습을 촬영했습니다. 이렇게 텐트 모드로 바꾸면 공간 차지를 별로 안 해서 요리하는 공간을 확보할 수 있더라고요. 또한 키보드 부분이 뒤로 가서 좀 더 가까이서 영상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가방에서 노트북을 꺼내는 모습, 그리고 들고 걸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휴대성을 강조한 씬을 넣었습니다. 특히 실버 색상은 알루미늄 재질을 잘 보여줄 수 있어서 디테일샷으로 촬영해 주었어요. 화면 터치가 가능한 스크린도 보여줍니다. 이제 태블릿 모드로 화면을 분할해 와콤펜을 활용하는 모습도 디테일하게 담아보았습니다. 실사용 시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인텔 이보 플랫폼 인증을 받은 것도 언급해 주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제 공간과 잘 어울리는 그린색 그램 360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그램 360 광고 영상이 완성되었어요. 자막이 달린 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를 클릭하시거나 더보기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광고 영상을 제작하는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저 같은 컨텐츠 크리에이터를 꿈꾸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드로우 앤 들어가세요.